2차 공판에서는 수방사 1경비단장 조성현 대령하고 윤석열 측하고 오간 대화가 저는 아까 보니까 재밌고 또 의미 있더라고요.
네. 되게, 네, 되게 기계 있더라고요, 이분. 네.
윤석열 측에서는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게 즉흥적으로 할 수 없는 작전 아니냐, 즉흥적 물으니까 <laughs> 경비단장은 왜 그런 지시를 했는지 모르겠다.
네. 네.
너희들이 더 잘할 거 아니냐 뭐 하면서 거기에 반론을 하고, 또 기억이 좀 시간이 지나면 윤석열 측에서 흐릿해지는 거 아니냐 하니까 조 단장이 어떤 특별한 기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또렷해짐을 느낀다.
오. 네. 또렷해진다. 앞에 있는데 얘기한 거죠?
<laughs> 그리고 했던 답을 계속 하니까 조성현 단장이 재판장님한테 왜 똑같은 질문을 맨날
윤석열이 있는데. 네. 네.
계속 하냐.
하느냐, 똑같은 답변을 하니까 재판장이 뭐 조성현 단장 손을 들어주고 맞다 하고 제지를 했다, 이런 뉴스들이 있더라고요.
아. 어.
즉흥적으로 할 수 없는 거 아니냐. 그거 좀 불가능한 거 지시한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조성현 단장이 그러게요.
네.
불가능한 것 같은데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계속해서 <laughs> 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왜 나한테
네. 그렇죠.
계속 쟁점이 되니까 더 기력이 또렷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지시했냐고. 네.
그렇죠.
계속 쟁점이 되니까.
네.
아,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윤석열하고 김영원 전 국방장관이 다급해지니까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해서 빨리 들어가서 국회의원들 끌어내서 계엄 해제 못하게 하라 그런 건데, 사실 이게 뻔한 사실관계인데도 이제 그 뻔한 사실관계를 어떻게든지 좀 뒤집어보고 인정이 안 되게 만들려고 이제 숱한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그 공방을 하는 과정에 기억이 점점
네.
네.
세밀화되고
네.
그렇죠.
뚜렷하게 된 것 같습니다.
또렷해지고.
기억의 메커니즘을 보면은 일회성으로 평생 기억이 나는 것이 있고
네.
음.
매일 반복해도 금방 잊어먹는 것이 있어요.
음.
일반적으로 매일 일상화된 경험은 익숙되기 때문에 해놓고 금방 잊어먹어요.
까먹죠.
어저께 예를 들면 화장실 몇 시에 갔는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아예 기억 안 나죠.
네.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요.
근데 일회성 기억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처음 만났던 순간이나 결혼했던 순간이나
음.
아, 네.
우리 아기가 태어나서 처음 얼굴을 봤던 순간이나 기쁜 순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아주 기쁘거나 아주 슬픈 아주 특별한 경험은 평생 기억에 남는데, 지금 조성현 답변 제가 일리 있다고 봐요.
음.
지금 황당한 주장 있잖아요. 계엄 처음 군인 군복 입고 처음 이렇게 당해봤잖아요.
네.
그리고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지시 너무나 황당한 지시이기 때문에 너무 그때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음.
그리고 고민이 되고 그 기억은 그 현상이 평생 간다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저도 예를 들면 육사 들어갈 때 아버지가 저를 데려갔는데 그 뒷모습 있잖아요.
네.
걱정하면서 지금도 또렷해요.
네.
그때 무슨 말을 하고 이미 50년이 지났는데도 그런 특별한 기억들은 남는 거죠.
그래요.
재판이 시작되고 나서는 이제 카메라가 없는 가운데 이른바 이제 팬 기자들, 뭐 기자들만 공판을 이제 지켜봤는데 윤석열 피고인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을 감고 대체로 눈을 감은 상태로 증인 신문이 진행되는 동안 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예. 예.
오전 공판 동안은 그랬다고 합니다. 지난 뭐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변론 때라든지 뭐 첫 번째 형사재판 공판 때랑은 좀 사뭇 다른 뭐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차 공판에서 왜 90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장광설을 펼쳤던 거랑은 완전히 대비되는 모습이었군요.
네, 첫 번째 형사재판 공판에서는 혼자서 이제 92분 동안 이야기를 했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오죽했으면 이제 피고인 쪽의 변호인들이 말할 만한 시간이 없었다라고 할 정도였는데 오늘은 여러 번 꾸벅꾸벅 조는 모습이 이제 포착이 됐다고 합니다.
예. 예.
완전히 잠에 빠져서 얼굴이 이제 책상 앞까지 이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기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 고개를 들어서 뭐 자세를 고쳐 앉는다든지 이런 모습이 보였고 눈가를 손으로 문지르거나 윤갑근 변호사가 증인 신문 과정에서 이제 언성을 높이면 이게 손을 좀 이렇게 만져서 제지하는 모습 뭐 이런 것들 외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다라고 하고요.
예. 예. 예.
증인으로 오늘 출석한 게 이제 조성현 육군 수방사령부의 제1경비단장인데 우리 군은 어떤 명령이든 이행하는 무지성 집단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언성을 높일 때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리한 말일 수 있는데 그럴 때도 이제 윤석열 피고인이 눈을 뜨지 않았다라는 얘기들도 전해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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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잠깐 졸았다는 얘기가 계속 들려오더라고요. 예.
네, 여러 번 졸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앉은 자세로 졸다 보니까 잠이 이제 깊이 들면 점점 이제 허리가 숙여져서 책상에 얼굴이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데 그런 장면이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꾸벅꾸벅하는 장면이 잡혔나 보죠, 그러니까.
연출된 정도로 굉장히 좀 깊이 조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대단하군요.
근데 당신 지금 생각해보니까 기억이 희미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재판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김한나 변호사 보시기에 이게 대화가 성립되는 수준의 대화 맞습니까?
제가 기사 보고 왔는데요. 졸다가 일어나서 이 질문을 했대요.
예.
이거 잠결에 한 거 아닌가요? 정말 너무나도 논리적이지도 않고 저는 이게 우문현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왜냐하면은 정말 이런 질문을 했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그 사실을 반증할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해줬고 말도 안 되는 지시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를 이 정확하게 이 조성현 그 특임 단장이었나? 그 분이 네, 단장님이 이렇게 대답하셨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장. 단장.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놓고 참 국민들이 저걸 생생하게 라이브로 중계된 영상으로 지난번에 헌법재판소에서 그런 과정 하나하나를 우리가 직접 보면서 실제적 진실이 뭔지, 실제 진실은 증거도 있지만 말, 표정, 그리고 대화의 내용에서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못 본 게 한탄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저 내용도 반드시 공개가 되도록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근데 조성현 단장이 또 멋있는 말이 있어요. 저기는 안 나왔는데요. 조금 긴데요.
예, 예.
12.3 계엄 이후에 언론 등에서 비춰지는 군인은 마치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은 어떠한 경우에도 수행해야 하는 무지성의 집단으로 해석되는 것 같다. 군인에게 명령은 되게 중요하다. 우리가 목숨 바쳐 지켜야 될 중요한 가치가 있다. 그러나 조건이 있다. 그것은 반드시 정당해야 하고 합법적이어야 한다. 그것까지 해석은 못하더라도 반드시 명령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가를 방위하는 육군의 사명에 귀결되어야 한다. 그런데 저희한테 계엄 당시 준 명령이 그러했나? 이렇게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이상이다. 아니 이게 군인이에요. 이게 참 군인인 거예요.
근데 진짜 요즘에 뭐 육군사관학교를 뭐 쿠데타 사관학교, 계엄사관학교 뭐
누가 뭐라고 얘기해도.
네.
이렇게 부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저분이 ROTC 출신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판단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저분이 또 추가로 서강대교 넘어오는 병력도 제지시키고 본인 자신도 국회로 진입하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 이번 내란 전개 과정에서 가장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신, 목숨을 걸고 사실은 항명죄 처벌을 감수하고 저렇게 상식적인 판단하신 거거든요.
넘어오지 마라. 넘어가지 마라.
저분의 존재가 저는 오랫동안 기억이 돼야 된다. 그리고 향후에 이번 민주당에서 보니까 3군 통합해서 이제 통합군 체제로 가면서 국군사관학교로 이제 하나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는데 그런 작은 동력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런 중요한 발언이, 조성현 단장의 발언이 영상으로 남아있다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아, 참 군인의 모습은 바로 저런 것이다.
그럼요.
교육용으로, 그리고 정말로 자녀들에게 또는 군에서 현재 근무하고 있는 우리 자식들에게 이런 것들을 들려주면 참으로 좋았을 텐데 왜 지귀연 부장판사는 저거를 공개하지 않고 그리고 영상으로 남겨놓지 않을까라는 안타까움이 솔직히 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병이 확 나려고 하는데 <laughs> 저런 거 담아놔야 되는데 아, 정말로 안타깝네요.
저거는 그 전례가 없다는 이유로 지금 반대하고 있는데 전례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만들면 됩니다.
예.
케이스를. 국민들이.
전례가 없다는 것은 내란죄 사건이 처음이었다라는 겁니까? 어떤 거죠?
아니요. 지금 5번째인데 그 이제 뭐 대통령이 법정에 선 게 5번째인데 다 오프닝만 촬영을 했고 이후에는 추가 촬영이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영상 그리고 오디오 녹음 녹취가 다 거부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해서는 적어도 당장 공개하지 않더라도 기록용으로라도 촬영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푸시를 하면 법원이라는 곳이 겉으로는 막 근엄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되게 여론을 신경 쓰는 아주 유약한 단체예요. 국민들이 제가 봤을 때 저 앞에서 우리가 광화문에서 그랬던 것처럼 100만 아니라 10만 촛불만 켜도 당장 꼬리 내리고 녹취할 걸 전 정확하게 압니다. 왜? 저 출입해봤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이름 공개하고 벌써 저기서 지금 상당히 지금 이번에 쫀 거예요. 그나마 쫄아서 문 열어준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런 정도의 당위성이 있으면 법원 행정처에서 처장이든 아니면 실무 책임자가 나와서 뭐 판사는 못 나올 거니까 지귀연 부장판사는 국민들 앞에서 설명하세요.
네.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원래 사법부가 전례 관행을 생각했을 때 공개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하면 그것도 국민들 앞에서 상세하게 설명해라, 설득해라. 그리고 그렇지 않은 국민이 있으면 국민 절대 다수의 의견이 무엇인지 들어보고 혹시라도 윤석열 억울할 거 아니냐고요. 그런 생각하는 국민들을 위해서도 그 기록 하나하나를 남기자. 그리고 윤석열 아니 당연히 내란법으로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절대 다수의 국민 그 사람들도 공개하자고 요구를 하지 누가 그걸 반대합니까? 국민 밖에 있는 사법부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설명하세요. 아니면 제대로 논쟁하세요.
아니 그리고 이거 되게 중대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쿠데타는 다 성공했어요. 근데 현직에 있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국민이 막았습니다. 국민이 막아서 국민이 끝까지 감옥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지귀연이 빼놓은 거거든요. 사실상 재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부분들은 다른 전례 사건과 다릅니다. 완벽하게.
예.
그리고 이렇게 하게 만든 게 누구냐? 국민입니다. 그 이미 헌재 재판소도 얘기한 게 뭐냐면 시민의 힘이었다. 계엄군의 힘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시민이 요구하는 걸 사법부가 받아들이는 건 상식적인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저는 시민적 요구 위에 소위 헌법기관들이 존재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전에 그렇게 안 됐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에서 저런 사람들을 불러다가 재판을 현직에 있는 지금 파면당했습니다만 재판을 하게 하는 사람들, 하게 한 사건에 대해서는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박물지처럼 또 기록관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헌재 때 경고성 계엄이다 이런 주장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지난 공판 때 보니까 평화적 대국민 메시지 계엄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근데 헌재에서 이미 탄핵 심판에서 파면이 됐잖아요.
네.
같은 주장을 지금 형사재판에서도 하고 있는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지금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헌재에서는 내란 여부는 판단하지 않았다. 근데 헌재가 명시적으로 정리한 5가지 쟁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계엄의 불법성, 계엄. 그다음 두 번째는 포고령 제1호의 불법성. 그다음에 세 번째가 국회 침탈의 불법성. 네 번째가 정치인 체포조 운영의 불법성. 그다음 다섯 번째 마지막이 선관위 침탈의 불법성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앞에 두 개, 예를 들면 비상계엄 발령의 불법성, 그다음에 두 번째 포고령 제1호의 불법성은 국헌문란과 관련된 행동입니다. 그리고 3, 4, 5번은 국헌문란의 구체적인 실행계획으로서의 폭동이에요. 그 5가지가 다 인정됐습니다. 그 5가지를 다 인정하면서 파면을 했다는 건 이미 거기서 내란죄에 대한 판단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근데 본인은 계속 그런 전혀 납득하기 어려운, 분명히 헌재에서도 그런 식의 계엄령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 헌법에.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얘기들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주장을 그냥 하고 있는 거다.
맞습니다.
그 윤 전 대통령 측에서 절차적 쟁점 얘기를 자꾸 하니까 재판부가 오늘 뭐 이걸 정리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게?
네. 아마도 공수처 뭐 수사권이 있느냐, 뭐 이런 논란들, 그 다음에 뭐 검찰이 수사하는 건 맞느냐, 그리고 공수처에서 검찰로 넘어오는 과정에서의 송치 단계에 이른바 불법성은 없느냐, 그러니까 법적 근거가 있느냐, 불법성이라기보다는 법적 근거가 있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제도상 허점에 절차상 하자가 있다, 이런 주장을 반복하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이미 밝힌 것처럼 이 사건은 공수처 사건만으로 기소한 게 아니고요.
그렇죠.
공수처가 이른바 수사를 개시했던 사건과 경찰이 수사를 개시했던 사건을 다 같이 송치받아가지고 같이 병합해서 기소한 사건입니다. 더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은 공수처에서 단 한마디의 진술도 하지 않았어요. 조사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된 뭐 제대로 된 수사가 진행되는 게 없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그 공수처 수사 과정에서의 강제 수사 과정에서 수집된 증거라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무리 얘기하셔봐야 사실은 <laughs> 절차적으로도 다 보완이 되어 있고, 증거로도 그 외에 경찰, 검찰 단계에서 수집한 조서 등의 증거가 너무나 많고 막대한 분량을 갖고 있는 데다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에서도 이미 법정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헌재의 법정 증언은 그 자체로 증거 능력이 있는 증거여서 탄핵할 방법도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한다고 하셔서 이렇게 논란을 끌어간다고 해도 이게 뭐 여론을 형성하는데 뭐 도움을 줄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형사사법 절차에서의 사법적 판단에 본인들한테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탄핵 심판하고 형사재판은 다르지 않느냐.
네.
뭐 증거나 증언이 더 엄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헌재에서도 그 증인의 뭐 진술의 신빙성을 흔들려고 계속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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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사재판도 마찬가지 전략을 쓸 것 같은데요.
당연히 그 절차대로 가게 될 거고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시간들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우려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에서 인정한 그 5가지 사실관계, 그리고 그 사실관계를 인정한 그때 내린 그 파면이라는 결론에서 그 5가지 인정된 사실관계는 그 자체로 내란입니다.
네.
그리고 헌재의 결정문을 정확히 보시면 알겠지만 거기서 실제로 증언으로 채택한, 결정문의 증언으로 채택한 사람들이 딱 한정돼 있어요. 이른바 지금 이번에 또 법정에 나온 조성현 제1경비단장, 그다음 두 번째가 그 홍장원 1차장, 그다음에 세 번째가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다 헌재에서 증언을 했던 사람입니다. 결국에는 검찰, 경찰에서의 조서 내용은 인용을 안 했어요. 인용을 안 하고 헌재에서 법정 증언한 것만 가지고도 내란을 인정하기에 이미 충분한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에 그 법정 증언한 그 조서는 아무런 제약 없이 이 형사재판의 증거를 쓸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걸로 어떻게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윤 전 대통령 측에서 뭐 절차적인 문제라든지 뭐 증언 진술을 가지고 문제를 삼겠지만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뭐 이거는 온 국민이 직접 신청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온 국민이 다 확인한 범죄예요. 네, 생중계로 봤습니다.
생중계로 봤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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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아무리 뛰어난 변호사라 하더라도 말로 어떻게 뒤집어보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이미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 다른 피고인들 같은 경우 뭐 내란 혐의에 더해서 직권남용까지 지금 추가가 돼 있는데 윤 전 대통령도 추가가 될 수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사실은 바로 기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건 관련해서 좀 이제 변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이렇게 불구속 상태로 둘 거냐의 문제예요.
네.
만약에 구속 여부를 고려한다면 직권남용 범죄를 좀 뒤늦게 다른 사건 범죄와 병합해서 기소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지금 당장 바로 기소를 해도 아무런 제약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변호사님은 재구속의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왜냐하면 이미 도주했어요, 한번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 도주라는 걸 막 장소적 이동이 있는 것만 도주라고 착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에서 말하는 도주라는 건 법정에 인치하게끔 하기에 곤란하게끔 하는 그 일체의 그 행동이에요. 그게 이제 법을 위반하는 행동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이른바 관저에서 사병처럼 악용된 이른바 그 경호처 그 경호원들을 이용해가지고 영장 집행을 방해한 그 자체가 도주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도주 경력이 일단 첫 번째 있고요. 두 번째는 증거인멸 우려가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 재판 과정에서도 드러난 것처럼 이른바 본인에게 직접 지시를 받은 사람들이 면전에서 증언을 못해요. 아니라는 말도 못합니다. 왜? 이미 본인들의 부하들이 어떻게 진술했는지 본인은 알아요. 그러니까 이게 괜히 여기서 증언을 잘못했다가는 위증 논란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위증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아니라는 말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 자기가 검찰에서 했던 진술이 적극적으로 다 맞다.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반복해서 법정에서 진술을 현출한다. 그걸 못하는 겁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이 앞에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못하는 거예요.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구속 사유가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증거인멸의 우려가 너무 명확한 거죠.
네. 네. 이렇게 되면 1심은 언제쯤 결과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세요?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주 4회 재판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11개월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1심 선고 나오기까지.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주 1.5회 재판을 합니다. 다른 뭐 재판이나 무슨 일정이 있는 분도 아니에요, 본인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 재판의 편의를 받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증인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1년 이내에 이 재판이 끝날 수 있을지 참 걱정이 많습니다.
조금 시간은 걸릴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마 필요하다면 좀 더 시간을 당기기 위해서라도 지금이라도 재판 일정을 좀 더 좀 많이 잡아서 진행하는 게 맞지 않나.
네.
그게 또 형평에도 맞고 국민들이 볼 때도 아, 재판이 과거 전직 대통령들의 재판과 비교했을 때 나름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구나. 전직 검찰총장이라고 해서 그리고 전직 굉장히 고위 법조인이라고 해서 이른바 내 식구 감싸기로 이렇게 좀 편의를 봐주는 건 아니구나. 이런 모습들을 좀 법원이 보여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신속한 재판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같습니다.
네.
내란 수괴 피고인 윤석열에 대해서 재판부가 특혜 재판을 하고 있고 사법쇼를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비공개 재판을 함으로써 일방적으로 윤석열 내란 수괴의 법정 발언이 국민들에게 중계되는 상황을 재판부가 그대로 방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문제점을 하나씩 짚어가면서 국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의 입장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사법쇼를 즉각 중단하라. 윤석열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사법쇼를 당장 중단하십시오. 지귀연 판사는 날을 시간으로 계산하는 최초의 역사적 사법쇼를 보여주더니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를 보호하는 변호사이자 사법 방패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지난 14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윤석열 내란 혐의 재판에서 지귀연 판사는 윤석열을 보호하기 위해 피고인 윤석열의 출석부터 재판 전 과정까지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 윤석열 내란의 최대 피해자는 국민입니다. 피해자인 국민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비공개 재판이 과연 누구를 위한 재판입니까? 이는 내란 피해자인 국민의 알 권리를 철저히 무시한 행위로 과거 전두환, 노태우 사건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사상 초유의 사법거입니다.
비공개 결정으로 비상계엄이 대국민 메시지용이라는 허무맹랑한 거짓과 기소 자체가 불법이라는 윤석열 피고인의 궤변만을 일방적으로 뉴스 속보 형식으로 나가게 함으로써 내란 우두머리가 법정을 대국민 선전장으로 이용하게 했습니다. 나아가 지귀연 판사는 피고인 윤석열을 뒷줄 변호인석에 앉히며 무려 93분 동안 발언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재판부의 비호 속에서 윤석열 피고인은 검사에게 마치 재판장인 양 명령을 내리고 검사의 공소사실을 부정하는 등 법정을 농락했습니다.
재판을 공정하게 지휘해야 할 재판장이 헌법과 법치주의를 부정해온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피고인을 법정 주연으로 모시는 것은 조속한 사법정의의 회복을 바라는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입니다. 또 이진우 수방사령관으로부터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양심 선언한 조성현 수방사 제1경비단장의 진술 조서마저 공범이라는 이유로 증거 채택을 보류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불법 명령 수행을 거부한 참고인의 진술 조서조차 공범 가능성 운운하는 피고인 측 주장을 허용한다면 다른 참고인인 군인들에 대한 조서도 부정한다는 것이고 재판 지연을 의도적으로 방치하는 것입니다.
다음 제가 합니다. 12.3 계엄은 비밀리에 치밀하게 준비된 내란이었습니다. 양심 선언하는 군인들이 공범 의혹이라는 이유로 배척된다면 과연 어떤 증거가 남겠습니까? 이러한 사법쇼는 결국 윤석열 피고인의 면죄부를 미리 정해둔 짜맞추기식 재판이라는 의혹만을 증폭시킬 것입니다. 또한 범행을 전면 부인하고 자신의 지지자를 계속 선동하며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해당하는 중대 범행을 저지른 피고인 윤석열을 법정 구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도대체 어느 국민도 납득할 수 없는 처사가 아니겠습니까? 내란 우두머리인 피고인 윤석열만 불구속 재판의 특혜 대접을 받고 있다는 것은 다른 구속 피고인들과의 형평성에도 맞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내란 공범 김용현, 노상원에 대한 재판을 철저하게 지귀연 재판부는 비공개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인 국민의 감시를 회피하면서 심지어 다른 공동 피고인의 변호인을 퇴정시킨 채 그에 대한 증인신문을 진행한다는 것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도 침해하는 것입니다. 헌법과 법률이 보장한 공개 재판을 받을 권리와 적법 절차를 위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판의 형평성과 공정성, 중립성을 심각하게 위반한 지귀연 재판부에 대해 법관징계법 제2조에 의거 징계위원회에 즉시 징계 회부해야 할 것입니다. 지귀연 판사는 내란 우두머리 특혜 재판쇼를 중단하라! 사법부는 지귀연 판사에 대해 징계위원회에 회부하십시오.
내란 공범 검찰은 그 오명을.
여러분, 지금 정치 불도저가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저 혼자 불도저를 몰고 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정치판의 허세와 가식을 싹 밀어버릴 수 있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 불도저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건 그냥 옵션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허세 가득한 정치판이 그대로 굴러갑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더 강력하고 더 시원한 팩폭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